안녕하십니까. 민수기 3장 33절입니다.
למררי משפחת המחלי ומשפחת המושי, אלה הם משפחות מררי.
예. 므라리에게는, 예, 므라리는 뜻이 쓰다란 뜻이 있어요. bitter, 쓰다. 삶이 좀 힘들었나 봐요. 그렇죠? 므라리에게는 미세파트, 마흘리 집안이 있었고요. 그리고 미세파트, 무시 집안이 있었다. 아들이 둘인데 말리랑 무시가 있었다는 말이죠. 말리 집안 그리고 무시 집안이 있었다. 미세파하트는 미세파하, 미세파하는 family죠. 가족. 예. 가족들이 미세하게 파를 잘랐다. 미세파하, 미세하게 파를 잘랐다. <laughs> 그래서 미세파하, 미세파트 므라리에게는 말리랑 무시가 있었다. 예, 말리는요, 이게 아프다는 뜻이래요. 말리. 예, 이 아버지 이름이 쓴데, 이건 말리 아픔. 그 다음에 무시. 무시는 이게 찾아보니까 뭐 다산이다 뭐 이렇게 돼 있고, 또 민감하다 이런 뜻도 있네요. 이 므라리의 그 일은, 므라리는 그 기둥 박는 일을 했거든요. 기둥 박는 일. 멜라리에서 보시면은 요 그 성막에는 기둥이 있잖아요. 예, 기둥이 여러 가지 둘러싸여 있잖아요. 기둥이 개수가 많은데 이 하나하나를 다 박고 이것을 세우려면은 줄이 있어야 되고, 그렇죠. 예, 메타림, 예, 줄이 있어야 되고, 그 다음에 여기 놋받침대도 있어야 되고, 예, 그 다음에 말뚝이 있어야 되고, 하여튼 이 말뚝 박는 일을 하였습니다. 그래서 말뚝 박고 기둥 세우고, 이게 므라리 일이었어요. 골격을 세우는 일이죠. 교회가 생기려면 십자가를 세우는 그런 일을 했겠죠. 예. 그래서 이들은 엘레헴, 그들은 이었습니다. 미시파호트 므라리, 므라리의 사람들이었습니다.
ופקודיהם במספר כל זכר מבן חודש ומעלה, 6,200.
ופקודיהם במספר כל זכר מבן חודש ומעלה, 6,200.
예, 그래서요. 그래서 그 פקד는 계수하다, 찾다, 돌보다, 넘버하다, 뭐, visit하다. 예, 또 뭐 פקד는 또 <clears throat> 소집하다, 군대를 소집할다 할 때도 פקד 했죠. 소집하는 게 결국 숫자를 세아리는 거잖아요. 그렇죠? 몇 명인지. 그래서 이제 이게 수동태잖아요. קל past participle이라고 적혀 있죠. 예. קל passive, 예, 수동태고요. 헤아려진 자들이죠. 그들 헤아린 자들. פקודיהם 그들의 헤아려진 자들. במספר 숫자로, 예, 배 무엇으로 מספר, מספר는 숫자. Abundance account, 예, מספר, ספר에서 왔고요. 예. ספר 5, 6, 0, 8. ספר는 뭐 세다도 되지만은 기록하다도 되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סופר 기록하는 사람, 예. 서기관. 예. 하여튼 이 기록되어진 숫자의 헤아려진 사람은 כל זכר 수컷, 예, 남자, זכר는 남자죠. זרע가 자손이잖아요. 예, 카프가 들어가서 수컷, 예, כל זכר מבין, 예, 그 모든 남자인데 מן은 from이고요. חודש בן이잖아요. 예, 한 달 아들도 되고요. 한 달 나이, 예, 한 달 나이, 한 달 이상, 그렇죠. 그 우, 그리고 ומעלה 이상, מעל은 알이 위에잖아요. 그렇죠. 알 위에 멤이 붙었으니까 위로 이런 뜻이겠죠. 알이 위에인데 멤이 붙었으니까 ומעלה 그 위로 한 달 이상 된 남자들 다 헤아렸어요. ששת אלפים, 예. אלף, אלף, 예, 1천이죠. 1천의 복수형이고 ששת는 6인데 6잖아요. 6, 그쵸. שש, 6 그러니까 6천 이거 곱하기 ששת 곱하기 אלפים 6천 우 더하기 מאתיים, 예. מאה는 그거잖아요. 100, 그쵸. 100인데 이 복수형 되면은 200이 되거든요. 그래서 מאתיים 200. 그래서 6200, 6200 사람이었더라. 예. 6200이면 와, 상당히 많네요. 그래도 그쵸.
전에 학교 다닐 때 우리 전교생이 1000명 정도 됐던 것 같은데 정말 기억이 안 나는데, 예, 6000명 정도 되었고요.
ונשיא בית אב למשפחות מררי, צוריאל בן אביחיל, על ירך המשכן יחנו צפונה. ונשיא בית אב למשפחות מררי, צוריאל בן אביחיל, על ירך המשכן יחנו צפונה.
그리고 이제 내시는 <laughs> 궁전의 내시는 그거잖아요. 그 내신 왕의 그거지만 이건 나시, 내시, 예. 나시는 족장, 지도자, 나사, 예. 나사는 lift, carry, take잖아요. 들고 옮기고 한 사람, 예, 책임자죠. 예. 그래서 족장, 예. 나시, 나시, 내시, 나시, בית אב, 아버지 집안의 족장, 예. 그러니까 집안, 예. בית אב의 נשי는 למשפחות family מררי, 마라리의 그 집안은 누구냐면은 추리엘이었어요. 추리엘. 추리엘은 뭐냐? 예. 추르는 그거잖아요. 반석, 돌, 그쵸? 예. 그 개역 성경에는 뭐라고 되어 있냐면요. 예, 수리엘이라고 해서 수리엘, 수리엘. 독수리 이런 거 아니고 추르 플러스 엘이죠. 바위죠, 바위. 나의 바위이신 하나님. 아마 이 므라리가 아마도 이 뭔가 이 반석에 뭔가 돌에 뭐가 마음이 참 왔나 봐요. 그렇죠? 우리 아들은 추리의 반석이신 하나님 이렇게 이름을 지었습니다. 예. 말뚝 박는 작업을 하는데 반석이네요. 그렇죠? 예. בן 아비하일, 아비하일 아버지는 아비하일의 아들 주리엘이네요. 아비하일은 아버지가 하일이다라는 뜻이죠. 아버지가 능력자다. 대단한 사람이다. 예.
권능이 있다. 뭐 그런 뜻입니다. 하여튼 아비하일의 아들 주리엘이 이제 나시였고요. 나시. 알 어디에 예레크, 예레크는 이게 몸의 사타구니 이런 뜻도 되지만은 여기서는 뭐 어떤 사이드 측면, 예, 측면이란 뜻이 있어요. 사이드, 타이도 되죠. 예레크, 예레크가 loin이지만은 이 사이드 어디 사이드냐면은 המשכן, 미세칸의 사이드인데 어디, 예, 미세칸의 사이드에 יחנו צפונה, 예, צפונה가 צפון이 그 북쪽이잖아요. 그렇죠? צפון, 차하고 폰은 북쪽에 있다. צפון. 그 יחנו 그들은 진을 쳤다. 예. 그래서 이거 그림을 북쪽에 잠시만요. 그림이 예, 제가 열심히 캡처했는데 오늘을 위해서 <laughs> 그 그림을 못 찾겠다. 예, 넘어가겠습니다. 북쪽 편에 진영의 미셰칸의 북쪽 편에 있었습니다. 예.
ופקודת משמרת בני מררי קרשי המשכן, ובריחיו ועמודיו ואדניו וכל כליו וכל עבודתו. ופקודת משמרת בני מררי קרשי המשכן, ובריחיו ועמודיו ואדניו וכל כליו וכל עבודתו.
그런데 이제 우 פקודת, פקודת는 이제 이게 פקודה는 פקד, 예, פקד. 여기서는 위임되어진 이런 뜻이고요. 예, 위임되어진 משמרת는 משמרת 임무는 예, פקד 방문한 appoint 지정된 임무는 예, 사람은 다 사명이 있잖아요. 그렇죠? 노래 부를 사람, 뭐 하는 사람. 이 므라리는 פקודת משמרת가 뭐였느냐? בני מררי, 메라리의 그 임무는 뭐냐면은 קרש였다. המשכן, קרשה. קרש는 קרשה, 가리다. <laughs> 이게 널판지, 예. 판자, 판자였다. קרשה, 판자, 성막의 널판, 프레임이었다. 예, 프레임. 그래서 קרשה, 뭔가를 가리는 널판지, המשכן이었는데, 그리고 그 בריחיו, ברי하는요, ברי하는 바, 그리고 예, 그 다음에 מעמודיו, 아, <laughs> 죄송합니다. עמודיו, עמודיו, עמוד는, עמוד는 기둥이잖아요. 그렇죠? עמד가 서다니까 스탠드하다, 세우는 것, עמוד 기둥. 다 전부 다 프레임이죠. 예. 이 pillar가 있고 pillar를 세우고 땅에 박고 그 다음에 옆으로 바를 ברי, ברי, 바, 예. 발음도 비슷하네요. 그렇죠? בריח. 그래서 요 그림 보시면 보니 죄송합니다. 버벅거려서. 예, 여기 보시면 여기도 기둥이 있고요. 그렇죠? 여기 기둥이 있고, 그렇죠? 요것도 기둥이고, 그 다음에 여기도 다 기둥이고, 기둥, 기둥, 기둥에 줄 있고, 그렇죠? 기둥에 줄 있고, 줄에 말뚝 있고, 여기도 말뚝이 있고, 그렇죠? 이거 다 박아야 되는 일을, 텐트 세우는 일. 예. 그 우리 사도 바울도 텐트 세우는 일, 텐트 만드는 일을 했지만은 이런 것도 다 만들었겠죠. עמודיו, 그 עמודיו 기둥들, 그 바들, 예. 그 기둥과 기둥 사이에 바죠, 그렇죠? בריחיו. 그리고 이제 אדניו, 예. 이거 소케트는요. 요 אדניו는요, 요 핸드폰이 버벅거려서 <laughs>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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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되네요. 야, 여기 이거 에덴이라고 했죠. אדניו, 예, 에덴, 요 에덴, 에덴의 동쪽, 에덴. 예, 기초, 받침, 놋받침, 예, 녹이 슬지 않도록. 예, עמוד 이 기둥, 그렇죠. 줄은 מיתרים, 매다니까 מיתרים.
자, 맞죠? 예. 머릿속에 잠시 넣으시고요. אדניו, 예. אדן, אדניו, 예. אדן, אדן. 소케트, 받침대, 받침대, 소케스가 받침대, 그쵸? 그 כל 모든, 그리고 כליו, 그리고 그 כלי가 도구잖아요. 물품들 모든 거기에 그 물품들, 그리고 וכל 모든 עבודתו 그의 עבודה가 업무잖아요. 업무. 일하다, 섬기다. 그래서 עבודה 업무, work. 그 일들, 그리고 그 일을 하였습니다. 예. 또
ועמודי חצר סביב ואדניהם ויתדותם ומטריהם. ועמודי חצר סביב ואדניהם ויתדותם ומטריהם.
예, 그 עמודי 두 개인데, 여러 개, 복수형이죠. 여러 개 עמודי 기둥들인데 החצר 아까 그 여기 기둥이 또 안뜰에 기둥이 있었잖아요. 그쵸? 안뜰에 기둥. 예. 안뜰에 기둥. 예, 요 안뜰에도 요거 말하는 거 아닌가요? 이것도 עמוד니까, 그쵸? 이 안뜰에 기둥, 예, 요걸 그 같은데요. 정확하게 잘 모르겠습니다. 이 안뜰의 기둥, 그러니까 חצר의 עמודי 기둥들, סביב 그 주위에, 그리고 또 אדניהם, אדן, אדן, 예, 받침대, אדן, 받침대, 파운데이션, 소케트, 예. 놋으로 했죠. 놋으로, 놋 받침대, 구리로, 그렇죠. 그리고 ויתדותם, 예. יתד, יתד, יתד는 이제 핀, 말뚝 줄을 쭉 당겨서 끝에다가 핀을 박잖아요. 그죠? יתד, יתד, יתד. 줄을 매다는, 메타르를 <laughs> 묶는, 예. מיתרים, מיתרים 줄이잖아요. 그죠? מיתר, 줄을 매다는, 예, 그것이 יתד, יתד예요. יתד. 메타르를 יתד 한 곳이 פג다. 예. 예, 이것을 했습니다. 이것이 이제 므라리 일이고요. 38절부터는 또 모세와 아론이네요. 이거 끊어버릴게요. 예, 여러분 좋은 하루 되십시오. 감사합니다.